네, 안녕하십니까. 어, 경상대학교병원 공공보건의료 사업실장 맡고 있는 박기수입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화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아쉽지만은 어, 반갑습니다. 발표 내용과 순서는 보시는 것 같이 사업 필요성에서부터 저희 병원 독자적으로 개발한 이엠알 프로그램 개발 순으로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필요성입니다. 어, 다들 아시다시피 이천십구 년 이월 거점병원 운영 및 연계 지원 사업 실시가 지원, 실시가 되었고, 국립대병원 십 개소 시도 단위 공공보건의료 원내 협의체를 구성하고 협력 모델 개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퇴원환자 연계 대상 질환군으로 보시는 것처럼 뇌졸중, 심장, 암, 노인골절, 호흡기 다섯 개 질환으로 진행했고, 저희 병원은 뇌졸중으로 하기로 하였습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이 환자의 평가 도구 개발인데, 이번에 포함된 것들이 주로 환자의 의료적인 문제, 경제적, 사회적 이런 문제를 포함한 평가 도구를 개발하였고, 그에 따라서 지역사회 연계 및 모니터링을 어떻게 할 것인지 하는 내용, 그 다음에 지역사회 기관과 프로토콜 마련을 위한 연계 시스템을 개발하는, 이렇게 저희들이 실시를 하였습니다. 특히 중증 만성질환자의 퇴원 후 회복을 위한 지역사회 연계가 왜 필요하느냐 하는 것은 지금 초고령사회이고, 그리고 또한 독거노인이나 부부세대 노인들이 많은 상황에서 퇴원 이후에 특히 노인들의 건강관리뿐만 아니라 중증 만성질환, 대부분 사실은 노인층이 될 것 같습니다. 이분들이 퇴원 이후에 적절한 퇴원 계획, 케어 플랜 계획이나 기관 간 연계가 미비하고 지속적 건강관리 체계 부재로 계획되지 않은 재입원과 건강상태 악화가 발생되고 있고, 퇴원 이후에 지역사회에서 연속적 의료, 돌봄 서비스를 제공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어 플랜 수립 및 연계를 통해 조속한 사회복귀 지지와, 어, 치료의 질이 향상, 상승될 필요가 있습니다. 사업 대상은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뇌졸중을 비롯해서 암까지 총 다섯 개 질환으로 했고요. 사업 절차는 보시는 것처럼 대상자 선정, 환자 평가 있고, 퇴원 환자 케어 플랜, 지역사회 연계, 모니터링 평가 이렇게 실시를 했습니다. 두 번째 순서로 퇴원 환자 통합 연계 서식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공의료망에 있는 표준, 어, 서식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환자 정보에 환자 이름이나 진료과, 그 다음에 가족사항 내용을 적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환자의 건강상태 평가가 되겠습니다. 어, 건강상태에서는 특히 생활습관뿐만 아니라 이분의 기저질환 이런 걸 함께하고 또 수술 여부, 알러지 이런 걸 묻게 됩니다. 특히 저희 병원은 주 진단명에서 뇌졸중 진단명을 적고 부진단명에 기저질환과 관련되어 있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을 적고 있습니다.
입원 사유 및 주호소에서는 입원 시의 주 증상이 들어가고 생활습관 평가를 하고, 그 다음 활력징후와 기저질환 이런 걸 평가를 하고 있고, 알러지에 대해서 특히 음식이나 약물, 조영제 이런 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서식에서 입원 시의 환자 어떤 영양 상태를 평가하는 것이 있습니다. 특히 식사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여부, 그 다음에 연하 정도, 음식 먹는 거에 문제는 없는지 이런 거를 저희들이 평가를 하고 있고요. 네, 통증은 엔알에스, numeric score로 해서 영에서 십 점까지 점수를 매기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분이 수면이나 배면, 배변, 특히 노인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 지역은 노인들의 어떤 실금, 배변과 배뇨 문제에 없는지 이 부분을 좀 저희들이 제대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어, 이분이 심혈관계나 또는 호흡기계 증상은 없는지, 그 다음에 인지기능이나 의식상태, 정신행동 문제에 이상은 없는지 이런 걸 평가하고, 다음 편마비나 의사소통에 특히 뇌졸중으로 인한 의사소통 이런 부분이 문제가 없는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특히 노인이다 보니까 낙상골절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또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질환에 대한 심층평가로서는 먼저 신경과 주로 뇌경색 환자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브이티, 정맥내 혈전용해술, 그리고 아이에이티에서 동맥내 혈전용해술을 실시했는지 여부를 평가를 하고 있고, 그 다음 뇌졸중 환자를 대상으로 기능을 평가하는 엔아이에이치에스, 그 다음에 엠알에스를 가지고 뇌졸중 환자의 증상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엔아이에이치에스는 다들 아시다시피 영에서 사십이 점이고 점수가 높을수록 증상이 심한 걸로 평가가 되고, 엠알에스 역시 영에서 육 점으로 하고 있고 좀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점 점수가 높을수록 상황이, 상태가 안 좋은 걸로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퇴원 환자 통합연계 서식지에서 사회 경제적 상황입니다. 지금까지는 사실 의료에서 조금 전 보신 것처럼 건강상태 평가가 주였다면은 저희들 퇴원 환자 연계 서식에서는 좀 부각된 것이 사회 경제 상황에 대한 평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원 전 상태, 사회 심리적 측면, 그 다음에 재정적 측면 이런 부분을 평가를 하고 있는데, 어, 특히 사회 심리적 측면에서는 이 환자의 우울이나 불안, 그 다음에 인지장애 이런 거를 평가를 하고 있고요. 재정적 측면에서는 민감 정보이기 때문에 어떤 정확도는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분이 가지고 있는 사회 경제적 측면, 왜냐하면은 퇴원한 이후에 지속적인 의료관리, 건강관리를 위해서 이분이 사회 경제적 측면이 괜찮은지 평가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필요한 경우에 재정적 측면을 함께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퇴원 시 상태에서 퇴원 후에 거주지가 어딘지, 본인 집으로 가는지 병원으로 가는지 또는 동거가족이나 돌봄 제공자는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그 다음 주거 환경 개선이 필요한지, 특히 뇌졸중 환자들 보면은 거동이 불편함으로 인해서 낙상 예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낙상 예방을 목적으로 주거 환경 개선을 실시하고 있고요.
그 다음 장기요양이나 장기 장애 등록 여부에 대해서 환자 교육과 더불어 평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뇌졸중 환자들이 특히 장기요양이나 장애 등록 이런 부분에서 생각보다 많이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좀 병동에서 급하게 이런 부분을 교육을 했다면은 좀 더 자세하게 사회복지사가 가서 장애 등록이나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환자 및 환자 보호자들에게 실시를 평가와 함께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퇴원 시에 어, 저희들이 좀 더 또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것이 약제 관리입니다. 뇌졸중 환자들은 많은 약들을 드시고 있습니다. 특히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동반 질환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뇌졸중에 관련된 약 외에도 다른 질환으로 인해서 약을 많이 드시고 있기 때문에 퇴원 이후에 복용 여부에 대한 그 특히 복용을 해야 되는 약 이런 것들과 복용 시 주의가 필요한 약들에 대한 평가를 교육을 하고, 그리고 저희들이 뒤에 놓으면, 어, 다시 말씀드리겠지만은 특히 항혈소판제나 항응고제가 들어감으로 인해 가지고 주의해야 될 약들에 대한 교육을 꼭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외래 방문에서 퇴원 이후에 지속적인 외래 진료, 그 저희 병원을 오든지 또는 다른 병원을 간다 하더라도 특히 약물치료, 항혈소판제나 항응고제에 대한 교육을 함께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퇴원 후에 보건의료 필요 서비스와 사회복지 제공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신 것처럼 보건의료 필요 서비스는 저희들이 평가를 하면은 보건소나 특히 요양병원에 갔을 경우에는 이 부분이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사업을 하고 난 다음 요양병원이나 보건소로부터 피드백을 받아보면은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는 것이 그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이분이 드시고 있는 약 중에서 주의해야 될 약들이 어떤 게 있는지 이 부분하고, 보건의료 필요 서비스에서 자기들이 잘 간과하고 있었던 부분들, 특히 저희들도 실은 간과하고 있었던 부분들이 환자 평가를 통해서 새로운 보건의료 필요 서비스를 발견하고 그에 따른 사회복지 제공 서비스가 어떤 게 필요한지를 평가하고 지역 연계 기관을 확인해서 작성해 주는 것이 실질적으로 자기들한테는 큰 도움이 된다 하는 말씀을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 그래서 통합연계서식지에서 끝부분에 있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모니터링 계획 및 종합 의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링 주기는 어, 저희들이 결정은 안 되지만은 어쨌든 일, 삼, 육, 십이 주 개월로 어, 모니터링 계획을 평가하고 있고, 전화 모니터링은 일, 삼, 육 개월로 어, 실시하고 있고, 특히 종합 의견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저희들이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 이렇게 작성을 하고 있는데 사실, 사실 어, 쉬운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간호사나 사회복지사 부분은 특히 이 부분을 저희들이 전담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전담자가 있어서 작성을 하는데 좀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은 지금까지 의사들은 사실 이런 부분에서 그렇게 구두로서 얘기를 했지 이걸 직접 작성을 한다든지 하는 거는 사실 익숙하지 않은 부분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막상 실시를 하고 저희들도 신경과 교수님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굉장히 필요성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 올해처럼 코로나십구가 유행했을 경우에 환자의 지속적인 약물 관리라든지 건강관리가 필요한데 이 부분을 자기들이 간호사나 사회복지사 적은 거를 토대로 해서 다시 한번 자기들이 치료 계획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필요성을 많이 느꼈고 앞으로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다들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만 이런 것들이 하는 데 있어서 좀 아쉬운 거는 어떻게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인력과 예산 또는 특히 시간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어, 저희 병원만 하더라도, 어, 실질적으로 저희 병원은 병상 수는 구백 병상으로서 굉장히 큰 대학병원으로서의 크기를 가지고 있지만은 특히 신경과에서 뇌졸중 환자에 대한 부분은 저희 병원 위치해 있는 지역에 비해서 인구 규모에 비해서는 뇌졸중 환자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지역은 진주, 경남, 경상남도에서 서부 지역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노인 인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뇌졸중 환자는 굉장히 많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의사 선생님들이, 어, 주치의와 교수들이 사실은 이 뇌졸중에 대해서 환자 보는 것만 해도 사실 급급한 그런 상황이었죠. 어쨌든 근데 이런 부분에서 필요성은 다들 공감을 하고 이후에 결국은 퇴원한 이후에 우리가 이리 작성했는 것이 어느 정도 환자에게 도움이 됐는지 이런 피드백을 꼭 좀 받아보자 하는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작성하는 내용을 보시면 의사는 추가 메시지에서 항혈소판제나 이런 항응고제에서 저희들이 약물에 대한 내용을 꼭 좀 작성을 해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약들을 드시고 있기 때문에 그 약에 대해서 줄일 수 있는 건 좀 줄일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은 대학병원 교수로서 메시지를 좀 작성을 해두라고 부탁을 드렸고, 간호사 같은 경우는 건강상태 평가를 통해서 환자가 집에 갔을 때 보건소 방문 간호사라든지 요양병원 요양보호사나 또는 요양병원에 있는 간호사들이 좀 봤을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 이런 것 위주로 작성을 하고요. 사회복지사 역시 사회경제적 상태에 따라서 필요한 사회복지 서비스가 어떤 게 있는지, 그 다음 장애 등록이나 장기요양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등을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어, 처음에 사업을 할 때 엠알에스를 가지고 저희들이 환자 질환 평가를 어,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연계기관에서 보건소에서도 뇌졸중 환자들 대상으로 저희들이 이 사업을 실시한다고 하고 뇌졸중을 연계를 한다고 했을 때 사실은 보건소가 조금 난색을 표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보건소에 있는 인력들이 뇌졸중 환자를 자기들이 가서 어떤 간호나 어떤 보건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서는 전문성이 많이 결여된다. 그래서 좀 부담이 많이 된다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이 이 자료를 보여주면서 계속 설득 작업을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저희 병원에서 퇴원한 환자들 중에서 엔아이에이치에스나 엠알에스를 보시면은 건강 상태가 나빠서 이분이 지속적인, 어떻게 보면은 좀 집중적인 건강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집으로 가지 않는다. 결국은 보건소에 가시는 분들은 뇌졸중 환자들 중에서 건강 상태, 그러니까 후유증이 많이 없는 분들이 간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보여주고 이분들에게 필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방문해서 약은 제대로 드시고 있는지, 식사는 제대로 하고 있는지, 실질적으로 이제 신체 활동, 즉 운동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만이라도 여러분들이 확인하면 된다. 그걸 통해서 이분들이 사업에 참여를 많이 하게 되고, 그러니까 건강 상태 안 좋은 분들은 대부분 다 재활병원이나 요양병원으로 이제 간다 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저희들이 어, 작성했는 내용을 토대로 환자에 대한 간호 서비스나 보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약제 관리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약 드시는 게 아니고 이분이 평소에 드시는 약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 병원에 입원했는 동안에 약을 한번 전체적으로 주치의가 정리를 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가지고 퇴원할 때 본인이 평소에 다니는 병원에 갔을 때도 예를 들어서 저희 병원에서 처방받는 처방전을 꼭 가지고 가서, 또는 저희들이 작성했는 그 종합 의견 이걸 꼭 가지고 가서 거기 있는 의사 선생님한테 보여주면은 평소에 드시던 약이라도 바뀌어야 될 부분은 바꿀 수 있도록 약을 그렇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계 실적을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사월부터 좀 더, 어, 집중적으로 실시를 했고요. 어, 실은 이제 일, 이, 삼월 코로나 때문에 사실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이 좀 더 노력을 해서 지금 시월 말 현재 이백삼십일 건 의뢰를 받았고, 물론 본인이 거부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 완료가 된 게 이백십삼 건이고, 그 다음 연계 불가 된 게 일곱 건 해서 전체적으로 연계 총계된 거는 이백구 건이 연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백구 건 중에서 보신 것처럼 회신까지 받은 것이 백이십삼 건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신율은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보건소에서 저희들이 지역사회로 갖는 경우는 보건소는 거의 백 퍼센트 지금 하반기부터는 회신을 하고 있다. 월별 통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의뢰, 상담, 연계, 회신 이런 것들이 물론 환자 수, 어, 병원에 입원해 있는 환자 수에 따라서 그 폭은 좀 있지만은 꾸준하게 실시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연계 대비해서 병원의 분포를 한번 보시면 처음에는 저희들이 병원들이 많이 하고 좀 전에 말씀드린 보건소가 난색을 표했지만은 점점 오월 이후 유월, 칠월 이후부터는 병원에 비해서 지역사회로 가고 또 보건소 연계가 많아지고 있고 보건소에서도 이에 대한 중요성을 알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의뢰 환자 통계 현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주로 남자들 연령대는 고령이 많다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의료급여, 의료보장에서는 대부분이 건강보험이고 의료급여도 상당 부분이 있다고 하는 것은 알 수가 있습니다. 거주 지역은 저희들이 병원 위치해 있는 진주시가 가장 많이 있고, 그 외에도 통영, 사천, 인근시, 그 다음에 남해나 하동 이렇게 많이 환자들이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통합의료 서비스 안은 결과적으로 뭔가 퇴원 환자가 있으면은 저희 병원에 퇴원 환자 연계팀이 있고, 이 연계팀에서 결과적으로는 지역사회의 복지자원이나 그 다음에 지역에 있는 의사, 지역에 있는 병원, 그죠? 이런 데하고 연결을 해주는 거고, 만약에 된다면은 작은 바람으로 어떤 아이씨티를 연계시킬 수 있는 방안들은 아이씨티를 연계시킬 수 있도록 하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메인은 지금 중심에 있는 거는 물론 환자지만은 그걸 전체적으로 organize 해주는 거는 퇴원환자 연계팀이 이 부분을 organize 해줘야 된다 하는 거를 저희 직원들도 그렇고 이제 인식을 하고 이 부분에서 적극적으로 사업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부분들이 좀 더 확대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엠알 프로그램 개발에 대해서 남은 시간 동안 짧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병원의 이엠알에서는 이엠알 프로그램을 자체 개발하였습니다. 신경과와 의료정보과 회의를 통해서 이엠알 프로그램이 가능한지 여부를 확인하고 또 신경과에서 필요한 내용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의사, 어, 화면에서 어떻게 연동할 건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확인을 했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저희들이 회의했던 장면들입니다. 의사가 오다, 어, 의사 오다 화면에서 퇴원환자의 지역사회 연계 지시 처방을 내리면은 이엠알 내에서 공공의료사업 화면에서 연계 지시 환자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결과적으로 저희 공공의료사업실로 이게 확인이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퇴원 환자를 선택 후에 환자를 확인하고 환자 선택 후에 표준 서식지에 내용 작성하고 저장을 누릅니다. 그럼 표준 서식지에 저장된 거를 엑셀로 중간 변환 후에 공공의료 연계망의 연계기관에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다를 의사 오다면에서 지시 처방을 내립니다. 퇴원 환자 지역사회 연계 이래 이렇게 지시 처방을 내리면은 저희 공공의료 사업실 화면에서 연계 지시 환자가 확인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매일 들어가서 연계 지-, 전날 처방된 환자들을 확인하고 방문해서 환자에 대해서 조사를 하게 되죠. 그러면은 뇌졸중 퇴원 환자에서 의뢰 환자를 확인을 하는 자-, 화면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표준 서식지에 내용 작성 후에 환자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맨 위에 있는 환자 정보, 건강상태, 질환 신청, 사회경제, 퇴원계획, 종합소견 이렇게 확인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환자 있으면 저희 환자 이름을 클릭을 하면은 뜨고 거기에 대해서 이엠알 상에서 평가를 실시하고 이게 자동적으로 엑셀로 전환돼서 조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종합소견 작성 시에서 반복되는 내용들을 항목별 만들어서 저장해 사용, 어, 사용하고 있고, 특히 간호계획이나 사회복지사 계획 작성 시에 특히 이 부분에서 작성하고 있습니다. 어, 의사소견 부분들도 지금 약속 처방처럼 좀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어, 이 부분은 특히 이제 환자가 드시고 있는 약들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쉽진 않았습니다. 어쨌든 그런 부분들을 쉽게 좀 작성할 수 있도록 해서 좀 들어가는 노력을 좀 줄이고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공의료 사업실뿐만 아니라 의사나 간호사 화면에서도 환자의 상담 유무나 상담 내용, 그다음에 연계 유무, 연계 기간 이 모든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기 환자가 퇴원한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어디로 갔는지 이런 거를 이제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 삼, 육 개월마다 전화 모니터링을 시행하고 있고 프로그램 개발해서 관리하고 있다 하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마지막으로 입원 환자 의뢰, 동의서 작성 및 환자 상담, 퇴원계획 수립, 퇴원 환자 연계, 연계기관 회신 이렇게 저희들이 실시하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 지금까지 어, 경상대학교병원의 퇴원환 연계사업에 대해서 발표를 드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좀 더 새로운 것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또 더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